안녕하세요, 철수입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5시 반. 저는 지금 김포공항으로 가고 있는데요. 왜 가냐고요? <laughs> 오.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사천 가는 사람들이야? 자, 드디어 이 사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바로 여러분들 잘 아시는 한국우주항공, 항공우주인가? 우주항공? 항공우주 <laughs> 가보겠습니다. 사천. 사천 하면 뭐가 생각나냐? 사천 짜장 생각나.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한국 항공우주산업. 약간 그 예비군 훈련장 온 느낌도 들고, 요거 약간 초소, 충성. 우와, 야, 비행기 봐. 약간 전쟁기념관 이런 온 느낌이야. 와, 얘는 코가 너무 귀여워요. 코봉이. 군사 관련, 또 우리나라 우주산업 관련 굉장한 어떤 중요한 산업을 다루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나가 아니죠. 저는 철수예요. 근데 저분들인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온 줄 전혀 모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KAI 인사 운영팀에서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박재용 사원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저희가 신입사원분들 오시면은 이제 웰컴 키트라고 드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오, 미쳤다 진짜.
저희 근무복이랑 황금으로 만든 명함 드리고 있습니다.
오, 이거 진짜 황금이에요? 이게 몇 돈이?
현장에서 입고 다니는 근무복입니다.
파일럿 된 기분도 들고. 오, 사이즈 딱 맞아요. 충성. 한국 항공우주산업.
네.
정확하게 어떤 회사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대한민국의 항공 우주산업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회사고요. 현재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큰 국책 사업인 KF-21 차세대 전투기 개발을 필두로 회전익, 고정익, 그리고 위성, 시뮬레이터 등 다양한 한국 항공 우주산업을 선도해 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잘 외우셨다. 이거 그쵸? <laughs> 어?
<laughs>
약간 한국의 나사 느낌?
아, 예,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실제로 그 누리호에도 많이 좀 부품을 납품한 거죠?
네, 뭐 누리호에 저희가 뭐 연료체 탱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제작을 했고, 체계들을 조립하는 총 조립을 저희 KAI에서 담당했습니다.
아, 진짜로. 거의 진짜 총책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한번 어디를 둘러보면 될까요?
KAI의 어떤 우주와 미래를 담당하고 있는 KAI 내부의 우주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위성과 저희 시뮬레이터를 개발하는 직무를 한번 체험해 보시게 될 거고요. 회사 안에 좀 넓어가지고 차를 타고 이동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회사를 차를 타고 이동을 해요?
네, 회사가 굉장히 넓습니다.
오늘 저 촬영 시간보다 이동 시간이 더 길 것 같아요.
네, 들어가기 전에 좀 보안 승인을 받고 좀 들어가야 됩니다.
아, 와, 진짜 군대 같아 저거. 그쵸? 그 직원 수는 몇 명인지 혹시 아시나요?
직원 수는 약 5,000명 정도.
약 5,000명 정도가 이 한 공간에 있는 거죠?
네, 대부분 여기서 사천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사천에? 아, 안녕하세요. 충성. 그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훈련체계 사업팀에서 훈련체계 사업 담당하고 있는 조정환 과장이라고 합니다.
입사 언제 하셨죠?
지금 9년 차입니다.
와, 그렇게 안 보이는데.
<laughs> 네.
아니, 9년 차신데 군기가 바싹 들어 있어갖고 9년 차가 이 정도 군기면 근속연수가 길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런가요? 아, 네. 그렇죠. 저희는 아무래도 방산업체다 보니까 긴 호흡을 가진 방산 체계 개발 사업 등의 특성상 정년이 긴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네. 이쪽이 저희 KFX 훈련 체계 개발하는 사무실이고요.
아우, 제일 좋은 자리. <laughs> 반갑습니다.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KFX 훈련 체계 개발팀의 조현준 선임이고요. 소프트웨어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거죠. KFX, 이거 방위사업청 이런 데들이 또 연관돼 있다 보니까, 그렇죠?
예, 예. 네네. 주 고객이 이제 공군하고 예, 사업관리 방위사업청에서 하기 때문에.
이게 일반 취준생들이 알기 쉬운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아, 대답. <laughs> 항공 쪽이 이제 KAI 중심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알게 되면서 취업 준비하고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네.
예.
근데 굉장히 미남이신 것 같아요. 마스크를 벗으면 좀 실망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마스크는 안 벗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벗어도 괜찮은데. 벗을까요?
어우, 야, 카이 얼굴, 와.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정확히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훈련체계 내에서도 뭐 시뮬레이터 쪽 체계 종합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그 제품이 휴대폰 이런 것처럼 상용으로 있는 제품은 아니고요. 대부분 이제 고객의 요구사항을 받아가지고 최소 뭐 1년에서 2년 정도의 그 개발 기간 동안 고객하고 소통하고 개발 조직 내에서도 소프트웨어 조직도 있고 하드웨어 조직도 있고 조직 간의 의사소통을 통해 가지고 목표를 이루는데 이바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히 또 연구원분이시라 설명을 굉장히 친절하게 해주셨어요. 그 한 21년 정도 그래도 굉장히 오랜 시간 다녔잖아요.
예, 예.
그래도 또 직장인으로서 다른 회사에 좀 이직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지 않았을까요?
1년 또는 2, 3년 단위의 이 그 개발 기간에 몰입하다 보면 현실적으로 딴 생각할 시간이 조금 하다가 놓치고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군대네.
반바지 입으신 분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반바지요?
예.
제가 반바지 <laughs> 입으시다 그랬나요? 아, 오늘 특별히 반바지 입은 분을 준비하셨나 봐요. 와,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와, 진짜 반바지 누가 시켰어요?
예? 아, 그냥 제가 입고 싶어서 입었습니다.
누가 시켰어? 아, 그런가요?
예. 이번 주 월요일부터 이제 복장 자율화 시행이 돼가지고 평소에 이제 여기서 긴 바지 입다가 어제부터 이제 반바지 입기 시작했어요.
와, 이번 주부터 복장 자율화가 시작된 거예요?
예,
근데 정말 아무도 <laughs> 제가 반바지 입은 분을 본 적이 없어요. 야, 이런 분들이 계셔야 문화가 바뀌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더 짧은 거 다음에는. 아, 오늘 아주 그냥 인터뷰의 연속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금 저 어떤 회의 하고 계셨던 거죠?
아, 네. 저희 그 시뮬레이터 이전 설치를 위해서 현장 레이아웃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 자리에 좀 앉아보겠습니다.
네.
저 안에 뭐가 들어가나요?
아, 네, 맞습니다. 이 돔 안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조종실이 들어가 있고요.
아,
네, 특정 영역을 이렇게 잘라서 이 전방석을 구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 지금 다 같이 근무하시는 팀원분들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여성분은 처음 뵌 것 같은데? 군수 납품하고 이런 회사다 보니까 남성분들이 많잖아요.
네, 원래 처음에 입사할 때는 여성분이 적었는데 요새는 또 많아지는 추세여서 괜찮기도 하고 되게 편하게 잘해주십니다.
어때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제일 편하게 앉아있어요. <laughs> 그 이제 KAI 가장 좋은 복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의료비 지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아프신가 봐요.
나이가 좀 들다 보니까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은데 개인은 의료비 그 100% 지원이 됩니다.
놀다가 팔 부러져도 와, 술을 많이 마셔야겠어요.
네. 네, 그래서 많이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복지보다는 사실 우리 또 Z세대, 그죠? 몇 년생 어떻게 되시죠?
7년생입니다.
와, 미쳤다 진짜. 몇 년생이시죠?
전 79년생입니다.
미쳤다 진짜. <laughs> 계산이 잘 안 돼요, 그렇죠? Z세대에게 조금 더 와닿는 복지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선택근로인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하루 야근을 조금 하게 되면 다른 날 일찍 갈 수가 있는데 최근에는 시간 제한도 풀려가지고 원하면 12시 퇴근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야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미리 앞당겨서 시간을 뺄 수도 있어서 되게 편리한 것 같습니다.
아, 그거 괜찮다. 그럼 이제 어쨌든 합격 선배로서 지금 지원자분들께 저 카메라 보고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편집 되나요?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이제 저희 시뮬레이터 장비 보러 가실 건데요. 네, 네네네.
아, 그 동그란 거. 어우, 너무 조용해요, 지금. 지금 저 이상한 데를 끌고 가시는 거 아니죠?
아닙니다.
야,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시뮬레이터 제작 현장을 저희 캐치TV가, 오, 이거 봐, 오! 저 안에 아까 봤었던 조종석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까 밑에 직접 내려가서 한번 보실까요?
내려갈 수 있나요?
네.
야, 정말 이 한국 항공우주가 좋은 지원자를 뽑기 위해서 정말 진심이라는 게 여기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엄청 큰데요?
네.
여기서 직접 보니까 와, 이거 봐.
이 장비는 지금 육군에 납품될 시뮬레이터고요. 지금 고객 주관으로 시험 평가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육군에도 이게 납품이 되나요?
네, 육군에서도 헬기를 많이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헬기용 시뮬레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헬기. 오, 지금 비행기. 오, 지금 일을 너무 열심히 하고 계셔서 제가 말을 못 걸겠어요. 일하는 척 하시는 거죠?
저희 테스트 중입니다.
아, 테스트 중인가요? 그 들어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는 한 1년 좀 넘었습니다.
1년 정말 얼마 안 됐네요?
네네.
원래 전공이 항공 이쪽으로?
아니요, 저는 조금 독특하게 영어 영문 학부를 나왔고 컴퓨터를 복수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여기 들어오게 됐습니다.
여기를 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학교를 다닐 때 이제 에어쇼나 이런 것들을 좀 몇 번 보게 됐어요. 그때 이제 항공기에 대한 그런 기동? 이런 게 너무 되게 인상 깊게 다가와서 그쪽으로도 한번 좀 소프트웨어적으로 개발을 하고 개선을 해나가고 싶다라는 그런 꿈이 생겨가지고 여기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아니, 학교 다닐 때 에어쇼를 보셨다고요?
예, 예, 예.
남친이 군인이었구나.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밀덕.
아니, 아니, 아니.
훈련체계 개발 팀장님이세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팀장님 너무 젊으세요. 실제로 젊어 보이는 거겠죠? 연세는 좀 있으신. 이번 만약에 채용이 진행된다면 팀장님께서 이 질문만큼 내가 꼭 하겠다, 딱 하나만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항상 묻는 질문 한 가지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훈련체계 개발에 임하게 되면 어떠한 역할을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본인은 생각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준비해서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확실히 직무를 좀 공부하고 와야겠네요. 이게 사실 우리나라에 이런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데가 없다면서요.
네, 여기는 뭐 국내 최대 규모고요. 이 정도로 훈련체계 전용 시설을 가지고 있는 곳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유일합니다.
네.
네.
이 큰 거 하나에 얼마 정도예요?
지금 보고 계시는 물건은 대략 한 200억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00억이요?
네.
와.
시뮬레이터 탑승해 보러 가시겠습니다.
오, 제가 저걸 탑승할 수 있나요, 진짜로?
네.
와우. 오.
저희 전 세계에 판매되고 있는 T50 시뮬레이터입니다.
이야, 실제 판매되고 있는 시뮬레이터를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앞으로 가고, 오, 오.
한 번 더 누르시고 살짝
어우, 위로 올라가네요, 진짜. 오, 오, 아우, 오. 이거 하다가 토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 항공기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기능들을 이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할 수 있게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해 보이시죠?
오, 보여. 와, 해도 있어.
이게 공중에서 한 바퀴 도는 루프 기동이라는 거예요. 이제 위에 한번 보시면 위에서 땅이 나와요.
아. 오! 아우, 오, 저 진짜. 이거 총 쏘는 건 없죠?
총 쏘는 거 있습니다.
아, 총 한번 쏠 수 있을까요?
이러면 미사일이 나가고.
오, 미사일, 와우! 죽었다! 와우! 예! 오, 저. 아, 오늘 저 2층 담당자분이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왠지 이쪽으로 오실 것 같아가지고.
아, 오늘 반바지. 아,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주센터에서 위성직무 소개를 맡게 된 신미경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자리도 이쪽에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자리 한번 구경 좀 한번 해볼게요.
아, 제 자리요?
네.
네.
청소 좀 하셨죠? 와, 자리 너무 깔끔해요.
네, 평소대로.
보통 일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이. 오! 저건 그 데일 카네기 아닌가요? 아, 뭐예요?
네, 자기 관리론이요. 먼지가 좀, 제가 이게 먼지가 그 창문 옆에 있어가지고 먼지가 좀 많이 쌓였네요.
흰 장갑 좀 하나 갖고 오세요. 흰 장갑. 잠깐, 근데 명함이.
아, 이거는 제 명함이 아니고요.
아, 그래요?
제가 같이 일하는 업체분 명함이어서.
그쵸? 미국 회사인 것 같아요?
이탈리아 회사예요. 국내에서 조금 개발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거나 그런 것들은 보통 해외에서 사오기도 하고
그러면 영어를 굉장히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메일 쓸 일도 엄청 많고 화상회의도 자주 하고요. 그리고 뭐 출장도 종종 가기도 하고 저도 사실 이번 주 토요일에 이태리로 <laughs> 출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미쳤다. 너무 좋아한다, 진짜. 입사하실 때 외국어 성적 어느 정도였죠?
오픽으로 IM2였어요. 네.
그렇게 높은 성적은 아니었네요.
네네네. <laughs> 별도로 이제 오픽 공부를 안 했는데 회사에서 이제 일하면서 영어를 많이 쓰게 되고 해외 업체랑 많이 일하다 보니까 지금 IH.
와, 회사에 돈 줘야겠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머리를 좀 파마를 하신 거죠?
네, 파마를 했고요.
오, 아니 머리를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약간 천재 같아요. 아니 위성 쪽이면 이번에 발사했던 누리호랑도 좀 관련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음.
근데 사실 누리호는 위성이 탑재되는 발사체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발사체 안에 들어가는 위성을 개발하는 팀이라서 지구를 촬영한다든지 뭐 그런 임무들을 수행하게 되는데 위성을 직접 제어를 못 하잖아요.
음.
지상국에서 명령들을 원격으로 전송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개발하는 업무를 이제 팀원분들이랑 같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서 우주에 있는 위성들을 컨트롤하는.
네.
아니, 사실 사천이라는 곳을 잘 모르는 분들이 계세요.
네.
사천 짜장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이제 진주는 잘 아시잖아요, 보통. 진주 밑에 있는 바로 이제 남해랑 붙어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삼천포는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예, 응답하라 시리즈에 나왔던 그쪽 동네이기도 하고 해서 맛있는 것도 많고.
갑자기 얘기가 삼천포로 빠지는데요? 청정실?
네, 클린룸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막 모자 뒤집어 쓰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많이 가보셔서 아시는 것 같은데요?
저도 오늘 써야 되나요? 됐어, 됐어.
들어가기 전에 먼지 같은 거를 제거할 수 있게 이 에어샤워 통해서 들어가야 돼요.
아니요. 아, 좋아요.
네. 지금 여기 보이는 위성이 차세대 중형위성 2호고요. 총 조립 다 끝나고 검증도 다 끝나서 지금 발사 대기 중에 있는 위성입니다. 발사 상황이 조금 미뤄져가지고 대기하고 있는데
스페이스X에 얘기하면 발사해준다던데요?
그런가요?
싸가는데? 발사 환경 시험실.
여기는 이제 주로 위성 발사체에서 분리가 될 때 진동이 많이 생기잖아요.
네.
그래서 진동 시험이랑 그리고 발사체에서 위성이 분리되는 순간에 충격이 생기거든요.
네네.
그래서 충격 시험을 수행하게 되는 그런 시험실입니다.
실제 여기서 막 진동을 울리나요?
네.
이렇게?
네, 맞습니다. 지금 저기 안에다가 장비 같은 거, 뭐 부품이나 제품 같은 걸 넣고 이제 X, Y, Z축, 각 축마다 진동을 때려서 각 축의 건전성을 확인하고 그런 시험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약간 이러고 계시니까 그 산부인과에서 산모가 아니, 왜냐면 위성이 또 그럼요.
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네, 제 새끼들이죠, 위성이.
약간 그런 느낌. 아, 안녕하세요. 아, 식사하시나요? 식사. 네. 아, 밥 먹고. 김치 돈찜이랑 짜장면. 전 사천 짜장 가겠습니다. 와, 사천에서 짜장면이. 두 분은 처음 보시는 거죠, 오늘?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이거 사실 진짜 오기 힘들다는 얘기를 내가 너무 많이 들어갖고 누구나 카이가 될 수 있다면 나는 카이가 되지 않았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
네, 저는 진짜 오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취업을 위한 그런 지원이 아니라 위성이나 뭐 훈련체계나 이런 데 관심이 있으면은 누구든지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천 생활에 지금 엄청 만족하고 있어요.
아,
지방에 사는 거의 장점이 주거비가 조금 저렴하잖아요. 저도 지금 아파트에
와. 아, 여행 갈 때 말씀 주세요. 여기 놀러 와.
학기 휴가가 있어가지고 8월 첫째 주는 통째로 쉬어요.
기본적으로 연차는 한 15개?
22개인가?
22개인가?
지금 학기 휴가 플러스 22개가 있어요?
네네.
왜 이렇게 일을 안 시키지? 박탈감 들게 진짜. 아, 야, 밥맛이 없다. <laughs> 밥맛이 없다. 아, 잘 먹었습니다.
저 이제 여기 사내 카페가 있어가지고요.
아, 좋습니다.
커피 한잔 하시죠.
어우, 뭐야. 사람 엄청 많네, 진짜.
여기 이제 카페이고요.
어우, 싸네. 1,500원이면 엄청 싸네. 더블 쿠키치 프레드 이런 거 맛있겠다. 그치? <laughs> 너무 맛있겠다. 아, 저분들 인터뷰하라고 한 거구나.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여기 시원한데.
안녕하세요.
군대 나오셨죠?
아니요.
군대 안 나왔어요?
더워서 머리 빨리 민 겁니다.
아, 그래요? 와, 네 분 어떻게 동기분이신가요?
저희는 동기.
동기고, 네. 이렇게는?
저희들은
저희 같은 사무실에서 같이 일하시는, 네.
일하시는 분, 일하시는 분. 네 분이 좀 이렇게 친하신가 봐요?
예, 자주 만나서 이렇게 커피 먹고.
저희들 자주 만나서.
네.
몇 년 차세요?
저는 2년 차예요.
2년 차?
저도 2년 차예요.
2년 차?
올해 5월에 입사했어요.
와, 신입사원분들 너무 즐겁겠다. 이 회사 진짜 좋던데?
진짜 좋아요.
뭐가 그렇게 좋아요?
저는 밥 맛있어요.
아, 밥 맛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엄마가 밥을 잘 못했구나.
연차 보상금이라는 게 있거든요.
연차 보상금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특정 기간에 대해서 연차를 쓰게 되면은 연차를 쓴다고 회사에서 이제 지원금을 내줘요.
연차를 쓴다고 돈을 줘요? 아니, 연차도 22개라면서요.
연차 너무 많아서 너무 힘들어요.
이거 다 짠 거 아니야?
아니.
정말 들어오고 싶어하는 취준생들한테 가장 중요한 정보가 될 것 같은데 뭐가 제일 중요해요, 입사하려면?
배우겠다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직무 경험이나 전공 지식을 가지고 들어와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항공기 개발을 하고 있으니까 이 항공기 도메인 지식을 새로 익히는데 정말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선배들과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나 뭐든지 배우겠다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 연봉도 높잖아. 그럼 2년차 분들 연봉 수준이 어느 정도 되죠?
앞자리는 6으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촬영 그만할까?
하루 직무 체험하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굉장히 일단 볼 게 많고 되게 영광이었습니다. 자, 제가 근데 가기 전에 좀 몇 가지 좀 여쭤보고 싶은데 저희 캐치 보면은 KAI 현직자분들이 리뷰를 좀 남겨주셨더라고요.
네. 네.
또 단점에 관한 리플들이 좀 있는데 타 지역 출신 입사자들이 좀 힘든 점이 있다.
네, 아무래도 뭐 지방이다 보니까 서울이나 경기권 인프라보다는 좀 많이 부족한 점은 있습니다. 또 그 지역에서 즐기지 못하는 것들이 바다나 뭐 산이나 자연이나 캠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좀 다른 재미를 찾아가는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세대 간 교류가 부족하다.
군이나 이런 고객들을 상대하는 곳이다 보니까 조금은 조금 딱딱하고 보수적인 문화 체계가 있는데 바꾸어 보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좀 젊은 사람들 위주로 좀 운영을 되는 뭐 열린 위원회라든지 기업 문화도 바꿔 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직접 와서 보니까 젊은 직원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회사 분위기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좀 밝고 좀 더 활기찬 그런 좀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와서 느껴보면 좀 다르다는 걸 좀 알 수 있을 겁니다. 너무 홍보 같나?
아, 아까 철수TV라고 해서 눈물 날 뻔했.
아까 캐치튜브 그랬잖아. <laughs> 캐치튜브에 철수TV에. 아, 야, 그래도 보는 사람 많았잖아. <laughs> 야, 왜? 야, 그래도 보는 사람 많았어. 괜찮아. 왜 울어? 그런 걸로.
아, 철수TV.
아, 야, 다른 회사랑 좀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지 않아?
응.
좀 좋은 거 같지?
아,
너 선택권이 두 개가 있어. 하나는 여기 신입사원 입사야. 하나는 나야.
나야?
나. 내가 하나만 얘기하면 여기 초봉보다 내가 좀 적게. 아, 진짜 그게 좋아 보이는 것 같아. 사람들이 별 그런 좀 어두움이 없는 것 같아.
얼굴에 걱정거리가 없어.
왜 이렇게 다들 밝지?
행복해.
그거 보니까 좀 씁쓸하더라. 넌 왜 이렇게 어둡냐? <laughs> 너 왜 이렇게 어두워? 왜 이렇게 어둡냐고? 아, 진짜 여기 딸 보내고 싶다.
지금부터
진짜. 그래, 좀 일찍 독립시키는 거잖아, 차라리. 그리고 나랑 라이랑 재밌게 놀고. 이게 우리가 요즘 막 신사업 이런 거 그런 막 생각하면은 네이버나 카카오나 이런 IT 쪽으로만 생각하잖아. 새롭게 막 팽창하는 사업 생각하면. 사실 이거는 그거랑 또 전혀 다른 신사업이잖아. 우주산업, 그리고 우리나라 방산 이런 거, 군수사업 이런 거. 하, 옳다. 이런 게 옳다 진짜. 아무튼 좋다. 아, 좋은 회사다. 분하지만 좋은 회사다.